다 함께 묵상 기도하심으로 사순절 일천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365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은밀한 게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거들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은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지켜주옵시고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가 안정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교회가 경건한 지도자를 많이 배출하게 하옵소서. 온 세계에 파송된 선교사들을 지켜주시고 땅끝까지 복음이 확장되게 하옵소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속히 안정되게 하옵소서. 이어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신 후에 백철호 목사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시간합니다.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정말 죽음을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일천 가정예배 계획을 다 바꾸고 함께 특별히 나라와 민족과 세계 선교를 위해서 한마음으로 기도드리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나라와 스트레스를 우리의 시간입니다. 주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어서 하나님, 특별히 정치와 경제, 사회 문화가 너무나도 하나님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서 하나님 동원된 이들에게 주님께서 치유의 손길을 어루만져 주시고 혹시 하나님 의료진들에게 지혜와 총명함을 더하여 주셔서 치료제를 하나님 개발케 하시고 우리 가지고 계신 지식과 지식으로 그리가 다시 하나 되어서 차별과 억압이 아닌 하나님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보듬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그리스도 가운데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성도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 날로 날로 괴로워지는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의 심각한 상황에 아버지 우리가 마주쳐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긍휼히 여겨 주사 아버지 먼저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아버지 정말 죽음을 아버지 정말 맞이하는 자들이 아버지 정말 그 가족과 아버지 정말 그 유족들이 아버지 정말 이들로 인해서 슬픔과 통탄의 자리도 있을 때 아버지 정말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더 이상 사망자가 나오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라기는 아버지 정말 이 시간들을 통하여 아버지 온 열방이 주님 앞에로 돌아오기를 아버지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얼마나 우리를 돌아가시면서 주님을 다시 한번 알게 하시고 믿음을 깨닫게 하시고 이 나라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님의 성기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정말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아버지 이 부활절 이 사순절을 맞이하여 아버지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음과 아버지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으나 하나님은 부활하시고 승리하신 아버지 정말 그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아버지 다시 알게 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주님 앞에 더 나아가며 우리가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 가정된 주님을 위한 기도하게 해주신 성도들도 아버지 하나님, 그들은 정말 이 땅을 고치리라 확신하면서 그 말씀을 믿고 이 땅을 나아가오니 아버지, 이 시간 말씀하시고 역사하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은 힘을 다하여 주시고 외로운 하나님들 가운데 주께서 그들의 가운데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이 그곳에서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향기가 되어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버지 정말 치료제가 하루속히 아버지 개발되어 아버지 정말 이 아버지 정말 이 죽음과 두려움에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아버지 정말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죽음조차도 주님 앞에 아버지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아버지 죽음의 두려움 가운데 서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아버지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료제가 하루속히 개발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정말 이 바이러스로 인해 죽음을 맞이하고 있는 그 가족들과 아버지 정말 그 유족들 가운데 주님께서 위로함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정말 이 시간들을 통하여 하나님 주님 앞에 돌아오는 많은 이들이 생겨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단과 사이비가 있습니다. 아버지 신천지로 대변되는 이 이들이 아버지 정말 주님의 두려움을 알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정말 그들의 세력이 무너져 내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고 계시는 선교사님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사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의 두려움 가운데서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고, 그 가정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사 온 세계 사람들이 그 선교사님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양평동교회가 주님 안에서 선하고 지혜롭게 아버지 이 시간들을 이겨내게 도와주사 이 양평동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아버지 정말 그런 주님의 복된 충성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아버지 양평동교회 모든 가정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사 하나님 낮의 해처럼 밤의 달처럼 아버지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안전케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모든 두려움으로부터 승리하는 아버지 양평동교회 성도님들 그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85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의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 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위기는 곧 기회다 하는 말이 있죠. 우리 어제 주일 말씀에 우리 많은 분들이 또 교회에서 예배를 못 드리고 또 인터넷이나 영상으로 드렸을 텐데요. 거기를 보게 되면 초대교회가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 핍박으로 시작되어서 사방으로 다 흩어졌죠. 그래서 성전에 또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지 못했지만 그러나 오히려 그 위기가 기회가 돼서 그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오히려 복음의 불씨가 번져가는 역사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셔서 오히려 안디옥 교회 또 다른 많은 교회들 또 오늘 우리 예배처럼 가정교회들이 세워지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또한 이 기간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가서 그발 강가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그러나 우리가 있는 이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말씀을 가르치고 또 다음 세대 백성들을 준비시켰을 때 그곳에서 회당이 시작되잖아요. 그래서 성전 중심이던 이스라엘의 제사 중심의 어떤 의식이 회당 중심으로 자녀를 가르치고 말씀을 가르치고 그래서 오늘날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는 곳마다 회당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는 튼튼한 공동체가 형성되었던 것도 바로 포로로 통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것 같지만 그러나 그때가 곧 하나님의 기회의 때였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일천 예배, 일천 가정예배 대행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의 일대기를 우리가 말씀을 따라 누가복음과 함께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오히려 그 예수님의 삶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또 우리의 심령에 풍성해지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인데 가족들과 먼저 한번 인사합시다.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조금 더 친밀하게. <laughs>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전도사님에게, 우리
네.
샬롬.
목사님에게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샬롬. <laughs>
여러분, 샬롬은 평강이라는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평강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또 저와 여러분의 가정들, 우리 양평동 교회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은요, 우리 누가복음에 관해서 조금만 설명을 하면, 누가복음은 가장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 중에서 분량이 많아요. 장수는 24장밖에 안 되지만 내용은 오히려 28장이 마태복음보다 더 분량이 많아서 예수님에 관한 얘기가 제일 자세한 책이 누가복음이고요. 또 우리 1절에 우리 누가복음은 사도행전과 이어진 책인데, 사도행전 1장 1절에 보게 되면 수신자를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라고 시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누가가 데오빌로 각하에게 써보낸 책인데요. 여러분, 데오빌로에게 써보냈다는 것, 요즘도 누가 책을 쓰게 되면 그 책의 제일 앞에다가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께 드립니다 하는 것처럼, 근데 그 책을 아버지께만 드리고 마는 게 아니잖아요. 권 있는 사람, 특별한 사람 이름을 쓰므로 모든 사람에게 또 함께 증정하는, 그러한 어떤 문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방인이었던 누가가 이방인인 사람들에게 보내는 첫 번째 서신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우리도 원래는 이방인이었죠. 그래서 이방인 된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예수님의 사건을 처음부터 부활 승천까지 자세하게 풀어 쓴 것이 바로 이 누가복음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누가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의사입니다. 의사. 안디옥에서 아마 의학을 공부하지 않았나라고 추정하고요. 상당한 지식 있는 똑똑한 사람이었던 걸로 여겨져요. 어떤 사람은 엠마오로 가던 제자 두 사람 중에 하나가 누가였을 것이라고 추정하기도 하는데요. 근데 누가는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12제자, 직제자는 아니었지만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 복음을 제일 자세히 길게 기록했고요. 그리고 사도 바울과 함께 동행하면서도 복음의 역사가 이방인 로마까지 어떻게 전해지는가를 하나하나 기록했던 아주 위대한 하나님의 종으로 쓰임받은 사람이죠. 근데 누가는 겸손했던가 봐요. 누가복음에도 그렇고 사도행전에도 보면 누가 자신의 이름은 거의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러나 바울이 마지막에 옥에 갇힐 때까지 몸 약한 바울을 옆에서 치료해주고 도와주고 끝까지 동행해줬던, 그래서 굉장히 의리 있고 믿음 좋은 하나님의 종이 누가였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특징을 또 몇 가지만 얘기하고 이제 오늘 말씀을 좀 마치려고 하는데, 누가복음에는 노래가 많이 나옵니다. 마리아 찬가, 사가랴 찬가, 시므온 할아버지의 찬가 등. 그래서 여러분이 이 시기에 우리도 가정 안에서 박수치며 찬양하고 노래하고 또 우리가 찬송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양평동교회는 찬양을 좋아하는 교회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자생적으로 생긴 찬양팀들이 많아요. 워십팀, 중창팀, 우리 장로님들도 중창하는 거 좋아하고, 우리 크로스, 호산나, 난타팀, 악기, 우쿨렐라, 또 뭐죠? <laughs> 여러 가지 굉장히 많은 찬양의 팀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양평동 가운데 허락해 주셨는데요. 우리 누가복음도 찬양을 기뻐하고 또 찬양을 즐거워하는 가정들 다 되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또 누가복음에는요 여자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당시만 해도 여자들은 숫자 카운트도 들어가지 않았잖아요. 근데 누가복음에 보게 되면은 여자들의 이름들이 많이 나오고요. 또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을 섬겼던 사람들도 여자들이고, 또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님 마지막 십자가 가는 길에서도 여자들, 딸들을 향해서 하셨던 예수님의 그런 고백들이 세세하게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예배는 여자들의 의지와 또 여자들의 열심, 우리 두 분의 <laughs> 여성, 또 가정 안에는 우리 어머님들의 기도로 이 예배가 잘 운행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여자분들의 그 앞서가는 믿음이 이런 어려울 때도 더 힘있게 가정을 떠받치는 그런 힘이 되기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마지막 하나는 누가복음은 연약한 자, 약자들에 대한 기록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여자들, 아이들, 또 특별히 죄인들, 세리들, 특별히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은 지옥의 땔감이다, 그런 식으로 과격하게 얘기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누가는 그러한 이방인들도 구원받아야 될 하나님의 사람이다라고 제일 먼저 생각하고, 그래서 누가복음은 다른 복음서보다 예수님에 관한 얘기를 소개하기 위한 전 역사라고 그러는데요. 어떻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어린 시절을 어떻게 보내었고 탄생할 때 어떠한 비하가 있었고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설명해요. 갑자기 예수님이 툭 태어나갖고 메시아가 나심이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아주 세세하고 자세하게 이 시작부터 점차적으로 차츰차츰 예수님에 관해서 아주 잘 설명한 책이 누가복음이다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에서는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팔복을 시작하는데 누가복음 6장에서는 그냥 심령도 빼버렸어요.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은 세상에 가난한 자를 택하여 부유하게 하시고 가난한 자, 돈 없는 자, 정말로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자들에게 하나님은 임하셔서 그들 가오를 만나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도 이방인이었잖아요. 그리고 누가도 예수님의 12 제자가 아니었거든요. 다른 사람들 아마 이 시대에 그랬을 거예요. 너는 예수님이랑 같이 동행하지도 않았고 직접 배우지도 않았으면서 뭔 복음, 뭔 그런 편지를 다 쓰냐라고 아마 핀잔을 줬을 거예요. 실제로 누가는 예수님의 직제자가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오늘 참 귀중한 교훈은 뭐냐면 하나님은 내가 속한 상황, 내가 바꿀 수 없는 것, 나는 그렇게 출생했어요. 또 나는 예수님께 직접 배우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누가는 바울 따라 로마까지 가는 그런 열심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사도라면요, 아마 자존심이 있어서라도 마지막 바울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끝까지 가지는 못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는 흔히 성경을 제일 많이 쓴 사람이 바울이라고 알고 있는데 분량으로는 누가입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합치면 52장이에요. 그리고 그 길이와 그 내용은 바울이 쓴 서신을 다 합친 것보다 훨씬 더 분량이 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 누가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작은 것도 작게 여기지 않고 남들이 다 알고 있는 것도 그냥 흘려보내지 않고, 그리고 내 출신과 환경, 나는 직제자도 아닌데 그런 것에 대해서 개의치 않고 오히려 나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자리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돕고 섬기고 또 내가 아는 것을 기록하다 보니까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이란 어마어마한 예수 그리스도와 복음의 전파에 대한 기록이 누가를 통해서 나타나게 됐다는 겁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어쩌면 한두 주간 이상의 전 예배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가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 주님께 나아가게 되면 작은 아이의 그 도시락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된 것처럼 주님 우리 가운데 그렇게 큰 기쁨 있게 하시고 오히려 위기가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큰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네.
그러한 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그리고 우리 전사님 목사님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셔서 우리 양평동교회 어려운 때에 일천 가정예배 대행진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은 위기지만 우리는 오히려 이때가 기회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최선을 다하고 작은 것이라도 주님께 올려드리며 또 우리의 가정이 이제 제사장 되어 우리가 예배하고 아버지와 또한 말씀을 나누며 교제할 때 우리의 자녀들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또한 그리하여 우리 양평동교회와 한국교회 이 민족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솔로몬의 일천번제를 기뻐 받으시며 하나님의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이 사순절이 지나갈 때 우리 가정들에게 또 우리의 모든 심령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회복되고 치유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합력하여 더 큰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주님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담임 목사님께서 축도하심으로 일천 가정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여 주심이 어려운 때 오히려 이 위기가 기회가 되기를 원하며 기도하고 예배하고 나가는 모든 가정들 머리 머리 위에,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자녀 손들 머리 위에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박수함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